진행하기 전에 또 이제 온라인으로 영상 보시고 좀 피드백 주신 국민들 의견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학기술 파이팅, 과학기술이 미래입니다. 더 큰 대한민국 도약을 기대합니다. 누리호 영상은 다시 봐도 감동입니다. 정말 편집해서 좀 더 영상 많이 이렇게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. 네. 아까 그 영상도 굉장히 좋았는데, 저는 처음에 이제 그 발사해서 올라가는 영상도 좋아, 뭐 그런 어떤 장면도 좋았지만은, 그 발사되기 그 전에 그 긴장감, 그 긴장감을 이 국민들께 어떻게 좀 전달할 방법이 없을까. 이렇게 화면으로 봤을 때랑 이렇게 현장에서 봤을 때랑 느낌이 다를 것 같아서 다음번 발사 때는 그 부분도 우리가 잘 고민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우주항공청은 세금이 안 아깝다. 그동안, <laughs> 네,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그동안 우주항공의 예산이 너무 짰어요. 우주 패권에서 밀리지 않도록 이제라도 올려야 합니다. 응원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우리 한번 이 의견 주신 분께 한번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. 네. 저도 이제 우주청 그리고 항우연 방문하면서 느낀 것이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우리가 지금의 성과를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좋은 성과 좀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차세대 발사체 앞으로 이제 좀 뭐 연구개발 진행할 부분, 그리고 이제 우리 목표 중에 하나가 달 탐사 후속 사업이 이제 예정돼 있는데, 이런 것들 우리가 성공적으로 잘 진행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기술적 로드맵도 잘 만들고 장기적인 로드맵이 우리가 좀 잘 세팅이 돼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, 그리고 좀 우리가 이제 실패하기가 어려운 대형 과제다 보니까 리스크 관리 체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부분 각별하게 좀 신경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좀 시간 관계상 좀 넘어가면 천문연구원 넘어가 보겠습니다. 한국천문연구원도 국가우주 거버넌스 개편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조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데 또 천문연 관련해서 제가 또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. 천문학 특성과 맞지 않은 평가 방식에 좀 문제가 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천문학 연구가 이제 10년, 20년 단위 이제 프로젝트로 지금 진행이 돼야 되는데, 최근에 이제 단기 성과 중심의 과제들이 만들어지고 단기 성과를 좀 지향하는 이런 좀 모습이 좀 보여지는 것 같다. 그리고 천문연이 어떻게 보면 항우연은 뭐 죄송한 얘기지만 뭐 가급적 실패를 이제 최소화해야 해야 되는 이제 연구 개발을 해야 되고, 천문연은 좀 더 이렇게 실패를 좀 하더라도 조금 더 세계적인 수준의 연구에 도전할 수 있는 연구가 많아야 되지 않을까. 사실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던데 여기에 대해서 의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지금 부총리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이제 평가, 이제 뭐 우리 이제 과학계 평가는 이제 주로 그 뭐 어떤 그 연구기관의 개별 특성을 뭐 이제 고려한다기보다는 뭐 전체적인 틀에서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. 뭐 저희가 뭐 있던 이제 NST 같은 경우에는 뭐 거기 여러 이 연구기관이 많이 있다 보니까는 주로 이제 그 기술적인 부분 그런 데 중심으로 갖다 과학보다는 이제 기술 위주의 이제 그 평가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처럼 이제 그 기초과학 부분에 장기적인 어떤 뭐 연구가 필요한 이 분야에서는 상당히 좀 이 평가 너무 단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저도 이제 뭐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세계적인 그 연구 성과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단기적인 연구보다는 적어도 한 10년 단위 그런 연구 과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도 지금 이 여러 가지 작은 연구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뭐 이런 부분들을 갖다 같이 좀 정리를 하고 같이 이제 물론 뭐 강제로 하는 건 아니고요. 그 같이 이제 이 소통을 통해 가지고 좀 더 큰 과제, 큰 성과를 위해 가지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우주청에서도 천문연과 관련 있게 같이 일을 하고 계신 거죠. 네. 그래서 좀 이 부분을 좀 천문연의 어떤 이 연구 프로젝트를 좀 장기 과제화 시키고 좀 더 도전적인 목표로 설정하는 이런 좀 우리 과제 셋업을 저희 부처랑 또 우주청, 그러니까 우리 우주청이랑 천문연구원이랑 같이 좀 할 수 있는 좀 자리를 좀 청장님이 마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하겠습니다. 이.